똥이랑 바꿀 건가요?
No.
아, 똥은 싫다는데요?
야, 근데 내가 너 거 똥까지 내가 두 개 갖고 있어.
<laughs>
좋아, 너지?
TV.
내 조잼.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요.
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 그때 아빠가 동대문에서 엄청 많이 말랑이를 사왔었죠?
네.
서로 각자 나눠 가졌어요.
아, 지금 너무 빠져가지고.
이렇게. 네, 나눠 가졌어요.
아니, 이게 너무 많이 빠져요.
야, 일부러 잡아뜯으면 안 되죠.
아니, 일부러 잡았던 게 아니야. 찢어져 있어. 그래서 내가 계속 건드려 이게 부실 뒤로 떨어졌어요.
<gasps> 그럼 안 되는데.
짜증.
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요. 말랑이 거래라는 걸 해볼 거예요.
거래가 뭐예요?
그러니까, 뚜아 거를 하나 예를 들어서, 하나 아무거나 꺼내봐.
아, 알겠다. 주면 수지 거야.
맞아!
수지가 싫어하는 걸 주는 거죠.
싫어하는 것보다 바꾸고 싶은 걸 꺼내면 뚜아가 뚜지 걸 보고 마음에 들면, 오케이, 거래!
혹시
이렇게 하면은 서로 이제 거래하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뚜지가 하나 더 꺼내고, 이렇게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말랑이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전 이게 더 좋아. 전 이게 세상에서 여기 중에 제일 좋아요.
진짜요? 오.
이거 거래!
아, 이거요?
네.
오, 뜯어진 곰돌이를 하나를 거래를 걸었어요. 뚜지, 저거랑 바꾸고 싶은 게 있나요? 주섬주섬 애들이 많이 챙겼어요. 자, 요거랑 바꾸자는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오케이.
이건 괜찮아? 오, 서로 바꿨고. 아, 바꾼 거 여기다 놔줘.
거래.
어? 자, 이거랑 거래하고 싶은 거.
네가 이거 좋아해서 모양 똑같은 걸 준 거야. 싫어. 이거 싫어.
이건 싫어? <laughs>
이건 나도 꺼낼게.
뭐야, 말랑이 거래 이렇게 하는 거 맞나? <laughs> 자, 아이들이니까 이해해주세요. 짠! 오, 야광볼, 말랑이.
어때? 저는
네. 이거랑 바꾸고 싶은 게 있나요?
아빠 엉덩이
어? 똥!
두드리는 것 같아.
자, 똥이랑 바꿀 건가요?
No.
아, 똥은 싫다는데요?
야, 근데 내가 너 거 똥까지 내가 두 개 갖고 있어.
<laughs> 어? 같은 건데 색깔이 달라.
오케이.
오케이, 거래 성립, 거래!
거래!
자, 여기도 놔주고요. 그 다음에 뚜아 하나 꺼내주세요.
많이 보시면 안 돼요?
똥.
Nope.
똥은 싫대요.
아니에요. 그냥 해요.
똥 싫다는데요?
저 그럼 두 개나 갖고 있어요.
똥.
No.
No. 똥. 자, 뚜아가 꺼낸 건, 자, 만두. 자, 만두 말랑입니다. 자, 이거랑 바꾸고 싶은 게 있나요?
오케이.
자, 꺼내보세요.
어차피 나 이거 세 개 있어.
어? 똑같은 만두잖아요.
<laughs>
<laughs> 똑같은 거잖아요. 똑같은데요? 바꿀 거예요?
오케이. 짜잔!
우와, 12개 들어있어. 심쿵만두. 이거는 뚜아가 말랑이 하나 꺼내서는 안 되겠는데? 여러 개 꺼내야지 거래가 되겠는데?
이거를 반으로 갈라.
이게 한 세트야. 자, 뚜아 걸어보세요. 와, 뚜지가 대박템을 꺼냈습니다. 오! 팝잇 나왔고요.
하나로는 안 돼.
하나는 안 돼. 이거 12개 들어있어서.
12개인데 더 꺼내야지요. 너가 더 좋아하는 거야.
어우, 만두. 만두. 어? 만두 말랑이. 오, 4개 꺼냈어요. 4개는 돼요?
마지막!
오! 이거.
이게 뭐야?
자, 이거는, 용. 안에 뭐가, 오, 뭐가 들어있어요. 알 같은, 이거, 그거 아니야?
거래 아님.
그건 아니야.
자, 3개 드리겠습니다.
아, 4개만? <laughs> 자, 4개랑 바꿀 거예요? 자, 좋아요! 거래 성립!
하지만 이게 더 많고 이게 더 작으니까 이거 나눠줘.
그래. 이따가 나눠주자. 자, 여기다 거래된 건 여기다, 아예 여기다 놔주세요.
일단 잘 갖고 일단
거래된 건. 팝잇 완두콩 푸시팝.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누르는 거지? 어떻게 누르는 건지 모르겠어요.
안녕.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도 즐겁게 공부합시다.
누르는 거예요? 이건 싫대요.
왜 이미 뜯었잖아. No.
아, 이건 싫대요. 다른 거 주세요.
No.
거래 거부할 수 있어요. 자, 다른 걸로 주세요. 어? 이거 두 개예요?
네.
두 개? 오케이. 오, 돌아가는 fidget spinner. 그리고 안에 구슬이 들어있는 말랑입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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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이제 접니다.
네, 자. 과연 이 두 개랑 거래를 하기 위해서 뚜지가 꺼낼 것은? 왜 하나 집어넣었어? 뚜아? 어? 왜?
다시 여기.
다시? 왜? 막상 만져보니까 싫어? 아, 좋아? 막상 만져보니까 아깝나? <laughs>
그럼 이걸로 드리겠습니다. 내가 뜯어서 줘야지.
뭐야, 이건 또.
팝잇.
응?
아.
팝잇 fidget spinner? 자, 이것도 팝잇 fidget spinner인데, 오, 오.
응.
자, 이거랑 거래할 것은? 이건 싫어? 이건 싫대.
까다롭네요. 어? 아, 이거 까다로워요. 응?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gasps> 뭐야 이건? 오, 아이스크림 squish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자, 아이스크림 squishy와 거래할 것은? 응? 그게 뭔데요?
너.
No, 이것도 no래요. 이건 뭐야? 감자튀김 squishy, 열쇠고리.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뭐야? 쫀득쫀득 모찌 몰랑이? 잠깐만, 또 뜯어보자. 이거 느낌 너무 좋은데요? 모찌 몰랑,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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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나도. 우와! 다 다음 거 넘어가자.
자,
나도 만져볼래.
뭔지도 모르고 준 거예요?
아, 괜찮아요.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아, 진짜요? 아, 거래 성공! 자, 뚜지 거.
어디 있었더라?
어? 오, 다음 거는 이 돌아가는 팝잇입니다.
까몽.
자, 요거랑 거래할 거. 어? 똑같은데요? <laughs> 똑같아요. 자, 거래 성립이에요? 좋아요?
네.
자, 오케이. 아, 징그러! 뿌앙!
Oh my God.
자, 이거랑 바꾸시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꺼내주세요. 자, 뭐야, 이거?
솔직히 9개인데?
어? 이거 꺼낸 거야? 만두? <laughs> 자, 만두랑 바꿀 거예요?
No.
No, 만두 들어가. 만두 싫대요. 뭐야? 강아지?
오케이.
뚜지가 꺼낸 건 강아지인데, 뚜아 오케이 했어요?
네.
좋아요. 강아지랑 바꿀게요.
거래!
거래! 마지막 물건 꺼내주세요.
은 3개 꺼내겠습니다.
3개? 오.
딸기!
네.
고양이!
딸기랑 고양이랑, 오, 3개.
유니콘!
올려놔주세요. 자, 마지막 거래가 됐습니다. 자, 고양이와 딸기 말랑이, 그리고 마지막은 유니콘 열쇠고리 스킷입니다. 자, 뚜지도 좀 몇 개 꺼내야겠는데요? 거래하려면? 오, 이렇게 3개 꺼냈어요. 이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랑?
맞는데?
똑같은 거, 또 똑같은 거 싫대.
No!
자, 오, 이건 뭐야?
피자.
스키시 열쇠고리래요. 피자. 좋아요. 이거 어때요?
그리고 우리 하나씩 갖는 거네.
네. 어때요?
응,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개 3개 바꿉니다. 거래! 서로 거래 바꾼 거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좋아, 좋아. 요즘에 말랑이 거래라는 게 유행이라서 한번 해봤어요. 푸시팝이 더 좋아? 아니면은 말랑이가 더 좋아?
말랑이.
왜?
그냥 느낌도 좋고.
푸시팝도 누르는 느낌 좋잖아.
에이, 이건 다르지.
달라?
또몽아, 목걸이 했니?
뚜봉아, 너 뭐해?
아, 너무 예쁘다. 오!
그러면 바꾼 거 가지고 잘 가지고 노세요.
네.
알겠죠? 자, 안녕!
안녕!